큰딸 보고 싶구나. 이번 명절에도 또 올 수가 없겠구나. 지금 뭐 코로나도 많이 종식되고 지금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좀 가족끼리 한번 얼굴 봤으면 좋겠는데 지금 시절이 이래서 참 안타깝다. 어쩌든지 몸 조심하고 멀리 있어도 항상 마음은 아빠 마음은 내하고 같이 있는 걸로 생각하고 있었구만. 건강하고 그냥 성실하게 열심히 사회활동하고 다음에 또 좋은 시절이 있으면 같이 만나서 그래 지내도록 하자. 어쩌든지 몸 건강하게 이번 명절 잘 지내고 그래 있다가 다음에 또 보자.
큰아들, 요번 추석에 언제 내려오냐? <laughs> 연휴가 어느 정도 됐는데 유승이하고 승훈이하고 데리고 내려와라. 어? 그리고 전화 미리 하고. 작은아들 언제쯤 오실 거야? <laughs> 꼭 엄마한테 전화해줘.
막둥이 성현아, 그리고 그 작은 며느리 선안, 또 우리 큰손주 지상이, 아연이 이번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너희들 또 코로나로 이렇게 오지도 못하고 있는데 할아버지는 할머니랑 너희들 굉장히 보고 싶단다. 일단 이번 명절 끝나고 한가한 때 한번 만나서 순천에서 한번 재밌게 한번 놀아보자. 빠이빠이.
사랑하는 딸 임수방, 영상으로 안부 전한다. 다가오는 추석 명절과 연휴 함께 하지는 못하는 아쉬움은 있지만은 늘 고맙고 감사하다. 특히 임수방 매주마다 부쳐주는 간식 잘 먹고 있다. 감사하다. 고맙다. 다가오는 추석은 함께하지 못하지만은 추석 끝나고 엄마 아빠가 찾아가서 반갑게 한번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게. 그리고 늘 직장 근무 잘하고 건강 잘 챙기기를 바란다. 고맙다. 사랑하는 딸 임수방.
애들아, 이번에 추석에 근처에 있지만은 자주 모이지 못했는데 이번 추석을 계기로 모두 모여서 음식도 많이 해먹고 올 추석에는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모이지 못했는데 이번에 규제가 없다 그러니까 모두 모여서 같이 담소도 나누고 손녀들 건강한 모습, 재롱 이런 거 좀 보고 싶다. 얼른 모여서 즐거운 시간 가지도록 하자.